지금 에스큐큐큐, 어, 지금 제가 뭐 육십 넘어서 팔았잖아요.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 음, 이때, 이때, 이때 잠깐 방송 켜고 팔았죠. 근데 지금 엄청나게 육십, 뭐 육십팔 점 이오까지 또 한번 찍고 마감됐는데 육십사, 육십팔 뭐 이렇게 됐는데, 에스큐큐큐나 티큐큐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빠졌잖아요. 이렇게. 그 전에 이제 이때, 이때 빠질 때 제가 들어가서, 어, 마무리했죠. 자, 그러면은 미장이 음봉으로 이렇게 마감됐습니다. 미장 음봉 마감됐죠. 미장 나스닥은 빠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 장은 어떻게 되느냐? 음, 우리 장 월요일날 빠져서 나오겠죠. 월요일날 이일칠칠 점 일칠, 이팔사 점 이오 정도. 음, 미장 기준으로는 이일팔사인데, 어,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이일칠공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일칠칠 이 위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미장이 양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뭐 칠십칠 밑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미장 또 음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뭐 밑에서 시작하든 위에서 시작하든 개인들이 코스피 매수 매도하냐에 따라서 이제 방향성이 어느 정도 십 퍼센트 정도는 결정되고요. 왜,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하, 하냐, 매도를 하면 밑으로 내려가 버려요. 매수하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보면 되고요. 지금 개, 지금 상태에서는 이렇게 지금 매수 신호 떴는데, 지금 뭐 그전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면 매수 신호 떴다가 그 다음에 바로 매도 신호 나오죠. 이렇게 이런 상태가 많이 있어요. 지금 꺾어, 꺾일 때도 이렇게 꺾이니까 삼십삼 이평선 살짝 위에다 올려놨는데 지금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여기가 이제 overshooting 찍어서 이 상방 overshooting 얘기한 건데 올라갔어요 지금. 또 이게 overshooting 밑에서 시작하면 이게 저항으로 작용돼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쳐야 되겠죠. 이팔육 점 육칠 밑에서 시작하면 이팔육 점, 음, 고점이 이구공이니까 이구공, 여기, 여기 이팔육 점 여기, 여기서 매도 치면 돼요. 이팔육 점 육오, 육오, 이팔육 점 육오나 칠십 여기, 여기서 매도를 치면은 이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장은 월요일날 개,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하냐 매수하냐에 따라서 또 이제 이 매도할 때도 이거 매수, 이제 외국인들이 이렇게 선물 매수할 때도 이렇게 계속 주구장창 올라갈 때가 있고 이렇게 내려버리잖아요. 미장 빠지니까 이렇게 내려버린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종가 관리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 장을 잘 보시고 또 월요일날 뵙겠습니다.